안녕하세요, 유스입니다. 바이러스와 각종 이슈로 인해 예정되었던 빅 이벤트들이 연기되고 있어 아쉽지만 다행히 잘 출시되고 있는 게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주목할만한 2020년 6월 출시예정 한글판 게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스위치로 출시되는 The Outer World입니다. 2019년 PC, PS4, 엑스박스 1으로 출시되었지만 이번에 스위치로 출시되는 게임입니다.
Look who it is. The stranger that came out of nowhere and now has everyone talking.
스토리를 천천히 음미하며 즐기기에 스위치가 좋은 선택일 수 있겠죠.
Some people want you to be a savior,
RPG 제작의 명가들이 모여 만든 작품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a shining beacon of hope.
우주 개척시대, 행성을 기업들이 관리하고 통제하는 세상, 주인공은 동면에서 깨어납니다.
Those people clearly haven't met you yet.
주변 인물들의 부탁을 들어주며 관계를 형성하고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 나가게 됩니다. 위기에 빠진 항성계를 구할지 더 망하게 할지는 여러분의 손에 달렸습니다. 명작 폴아웃 뉴베가스의 개발사답게 이야기와 진행에 집중한 RPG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선택에 따라 이야기를 이끌어갈 수 있는 자유도의 한글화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런 형태의 RPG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작품입니다. PC, PS4, 엑스박스 1으로 출시되는 데스페라도스 3입니다. 코만도스를 아신다면 쉽게 알 수 있는 스타일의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리더인 서부의 현상금 사냥꾼 존 쿠퍼와 팀을 이끌어 임무를 완수해야 합니다. 5명의 캐릭터를 각각 제어하여 전략적으로 암살 교란하거나 정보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캐릭터는 각자의 스타일과 특수 스킬들을 갖고 있어 이를 잘 활용해야 목표를 달성할 수 있죠. 공개된 데모 버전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얻은 만큼 기대되는 작품입니다. 페르소나 5 스크램블 더 팬텀 스트라이커즈.
よっ、怪盗団。
페르소나 5를 재밌게 하셨던 분들이라면 빼놓을 수 없는 작품. 매력적인 캐릭터들과 스토리텔링을 기반으로 이번에는 무쌍 스타일의 액션 RPG로 돌아왔습니다. 페르소나 5 엔딩 이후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다시 모인 궤도단으로 실시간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事件は日本中 で起きてんだろ。とんでもねえことになっち ま ったな。
무쌍 스타일이라는 것 때문에 걱정의 목소리가 많았지만 여전히 감각적인 UI와 몰입감 있는 스토리텔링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アレスそっくりな謎の異世 界。そこ を滑る強力なシャド ウ。調べることが山 積みだ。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느낌으로 페르소나5의 후일담 속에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夏休みの予 定 めちゃく ちゃ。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2020년 최고의 기대작 중 하나입니다. PS4로 출시되는 더 라스트 오브 어스의 후속작으로 영화를 보는 듯한 서사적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공개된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로 봤을 때 놀랄 만큼 리얼한 전투 시스템과 AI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스토리와 리소스가 유출되는 사고가 있었지만 예약 구매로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관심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번에는 성장한 엘리를 중심으로 어떤 이야기를 보여주고 여운을 남길지 기대가 큽니다.
Maybe you should have.
갓 앤 몬스터즈. PC, PS4, 엑스박스 원, 스위치로 출시되는 유비소프트가 만든 오랜만의 신규 IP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의 제작진들이 참여해 만든 어드벤처 게임으로 젤다의 전설 야숨과 같은 화풍의 그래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When heroes need help,
플레이어는 섬을 탐험하며 그리스 로마 신화 속의 존재들을 만나고 신으로부터 받은 힘을 이용하여 신들을 구해야 합니다.
they turn to the gods.
이런 아름다운 그래픽의 액션 RPG라면 당연히 저 푸른 잔디 위를 뛰어다녀 봐야 하지 않을까요?
When gods need help, they turn.
기대작들 중 계속해서 출시일을 연기하는 게임들도 있지만 이렇게 잘 나와주는 게임들도 있으니 참 다행입니다. 6월도 재미있는 게임들과 함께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Good luck.